전동 드라이버 차에 갖고 다니던 거 충전하는 거 깜빡했네.
I never really know what's
안녕하세요, 제로입니다. 오늘 날짜는 십일월 십칠일 일요일입니다. 오늘 요거 작업등 좀 가려고 나왔어요. 요새 지금 해가 좀 짧아져 갖고 새벽에 좀 일찍 움직이거나 이렇게 어두울 때 움직이다 보면 작업등 없으면 많이 불편하죠. 지금 이제 제 차는 작업등이 하나, 둘, 세 개. 그러니까 구동축이랑 가변축이랑 여기에 지금 세 개씩 양쪽으로 장착돼 있고, 앞에 발판 쪽 하나, 그 다음에 뒤에 이제 꽁무니 요게 하나 이렇게 달려 있는데, 지금 여기 세 개 중에 두 개, 그리고 저 반대쪽에 또 두 개 이렇게 나가 갖고 요거 오늘 간단하게 교체 한번 해보려고요. 엘이디인데 요거 알리익스프레스에서 구매한 건데 얘들이 조금 방수 뭐 이런 기술이 약간 좀 부족한 것 같아요. 어, 그래갖고 지금 요거 두 개하고 저 반대쪽 거 두 개 이렇게 지금 등이 나와갖고 요거 지금 교환할 건데, 지금 요거에 이제 알리익스프레스에서 구매한 거, 어, 사각 작업등이에요. 사각등. 요거 지금 요 두, 물이 들어가는 게 요 뒤쪽으로 이제 요게 지금 방수가 안 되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기존에도 이제 여기 방수를 제가 신경을 안 썼는데 요거 이제 실리콘으로다가 요거 마감해 갖고 그렇게 해갖고 장착할 예정이에요. 지금 뭐 배선은 어차피 제가 깔은 거라 뭐 큰 상관은 없습니다. 배선 보면 뭐 까만색, 빨간색 이렇게 있죠. 대부분 빨간색이 플러스, 그 다음에 까만색은 마이너스. 음, 뭐 요거만 인지하면 될 것 같아요. 근데 이왕이면 테스터기 같은 걸로 테스터 해보고 장착하는 게 가장 좋긴 합니다. 보면 요 등 뒤에 요 배선 들어가는 부분, 요 부분만 지금 이제 실리콘으로 이렇게 방수 처리했어요. 음. 자, 이런 식으로 이제 지금 잭에다가 이렇게 연결해서 수축 튜브, 아유 발음도 잘 안 되네. 아무튼 요거 수축 튜브 요걸로 지금 마무리를 할 거예요. 음. 보면 이렇게 수축 튜브 이렇게 저기 어, 인터넷 쇼핑몰에 보면 이렇게 뭐 사이즈별로 이렇게 세트로 돼서 이렇게 나오는 거 있어요. 어, 이런 거 이제 뭐 배선 같은 거 맬 때 아주 간편하게 사용하죠. 음. 지금 뭐 이 상태로 해서 수축 튜브 더 안으로 밀어 놓고 그냥 라이터 같은 걸로 이렇게 싹 하면은 깔끔해요. 아, 이거 전동 드라이버 차에 갖고 다니던 거 충전하는 거 깜빡했네. 음.
그래갖고 지금 인버터로다가 충전해가면서 하고 있어요. 아, 이렇게 해서 장착은 끝났어요. 요걸 지금 네 번을 반복해야 됩니다. <laughs> 그러니까 브라켓은 여기 지금 보면 그 나무 갈빗대, 나무 갈빗대 볼트가 있어요. 그래갖고 요거 볼트를 풀러서 그냥 뭐 평자 브라켓 같은 거 이런 거 이런 거 지금 몇 개씩 걸어 놓은 거예요. 저는 여기다 작업등을 장착하려고. 뭐 배선 같은 거 뭐 이런 거 땡기는 게 있기는 한데 이렇게 해놓으면 좀 안전하죠. 우리 같은 경우는 이제 새벽에 많이 움직이니까 아무래도 이 바퀴 쪽에 조금 이렇게 빛을 좀 밝게, 밝게 좀 쏴주면 편하죠. 그래갖고 요거 이제 스위치 달아갖고 뭐 주행할 때는 스위치 내립니다. 예. 아무래도 이제 다른 차들한테 그 눈부시거나 이렇게 방해가 되면 안 되니까. 어, 교환 양쪽 지금 잘 했고요. 어, 잘 나옵니다 지금. 갖고 요거 뭐 각도 조절은 좀 어두워졌을 때, 예, 어두워졌을 때 해야 돼요. 지금 이제 해가 좀 덜 져갖고 뭐 이렇게 잘 보이진 않는데 이 각도도 지금 나쁜 것 같지는 않아요. 갖고 각도를 너무 이렇게 눕혀 놓으면 이게 옆차나 뒷차한테 이거 눈뽕, 눈뽕 아주 그냥 심해요. 그러니까 어차피 저는 뭐 이거 주행 중에 끄고 다니는데 그런 거 조금 유의해서 하면 뭐 큰 문제는 없을 것 같네요. 아무튼 뭐 즐거운 주말들 되시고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. 시청 감사합니다.